아멘.
예, 오늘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복음서 마태, 누가, 아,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보면 이제 비유적인 표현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비유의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마치 이제 이런 말죠. 뭐뭐과 이제 같으니 뭐뭐과 같다라는 표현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천국은 마치 뭐뭐과 같으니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뭐뭐과 같다는 얘기는 무슨 뜻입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비슷하다는 거예요?
비슷하다.
예, 비슷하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지금 읽은 디모데후서 이 장에 나오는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가 아니라 누가 한 비유일까요? 이것은 이제 바울이 한 비유가 되겠습니다. 디모데 전서, 디모데 후서, 디도서 이런 것들은 다 뭐 에베소서, 뭐 빌립보서, 골로새서 다 이제 바울이 쓴 책이 되겠습니다. 이건 다 이제 바울이 비유적인 표현으로 쓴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무슨 비유에 대한 내용이냐? 비유도 다 이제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이런 표현을 하기도 하잖아요. 아유, 그건 어떻게 뭐 하는 하는 일이 어떻게 약간 머리 수준이 있는 거 약간 어? 새하고 비슷하냐 이런 얘기를 하곤 합니다. 새, 그 무슨 뜻이에요? 머리가 좋다는 뜻이에요? 안 좋다는 뜻이에요? 이게 안 좋다는 뜻이잖아요.
안 좋다.
예, 이거 마찬가지예요. 오늘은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이 바로 이제 이 그릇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릇. 이 그릇을 통해서 이제 디모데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디모데에게. 근데 디모데에게 이야기한 것이 이제 우리에게도 뭐가 되는 겁니까? 적용이 되는 거죠, 이제. 아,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뭔가를 깨달아야 되겠다. 자, 이제 오늘 그래서 오늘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이십 절 처음에 나오는 그 내용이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해를 하지 못하면은 지금 우리가 읽은 이십 절, 이십일 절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십 절에 지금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큰 집에
큰 집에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다, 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큰 집이, 큰 집에는 자, 그릇이 금으로 된 그릇도 있고 은으로 된 그릇도 있습니다. 막 반짝반짝 빛나는 막 멋있는 그릇도 있겠고 그냥 막선발 그릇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종류들이 막 쫙 있습니다. 자, 바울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 큰 그릇을 얘기하고 있어요. 아니, 큰 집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이 큰 집이 뭐냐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걸 모르면은 이게 지금 무슨 뜻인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큰 집이 지금 의미하는 게 뭘까요? 이 큰 집이 어디예요 지금? 이 큰 집을 모르면 우리가 나머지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큰 집이 어디예요?
하나님 나라.
이 큰 집이 바로 이제 교회인 거예요. 큰 집이 교회입니다. 교회에는 어떤 사람도 있어요? 어떤 이제 그릇은 뭡니까? 그릇은 바로 이제 성도, 사람, 이제 교회는 지금 말씀하셨듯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되겠죠. 하나님 나라, 즉 이 땅에 있는 이 교회라는 것, 하나님 나라가 지금 우리 눈에 보이도록 실현되어 있는 데가 어디예요?
교회.
교회잖아요. 그곳에는 오늘 성경 지금 세 가지로 지금 바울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 절에 큰 집에는 어떤 그릇과 어떤 그릇이 있다는 거예요?
금그릇, 은그릇.
금그릇과 은그릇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기본적으로 보면 금그릇과 은그릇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부유한 거.
금그릇과 은그릇을 여러분이 할 때는 금그릇이다.
비싼
아, 그릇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금그릇이 있고 은그릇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그릇을 쓸 것 같아요?
금그릇.
이 두 가지가 있으면 어떤 그릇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까?
금그릇.
당연히 금그릇을 가져가죠. 왜 그래, 왜 그렇습니까?
비싼.
여기서 말하는 것은 금그릇이라는 것은 귀한 그릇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순, 금으로 됐다는 것은 뭐가 없다는 거예요?
불순물.
그렇죠. 불순물, 속 안에 잡것이 없다는 거예요. 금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금이라고 하는 것은 불순물이 들어가지 아니한 순수한 것을 의미합니다. 가장 고귀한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금그릇과 은그릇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은이라고 나쁜 거예요?
아니,
아니에요. 은도 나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은 주면 안 가져갈 것 같아요?
가져가요.
은도 중요한 거예요. 은도 좋은 겁니다. 여기서 아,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만약에 더 중요한 것을 쓴다면, 중요한 손님이 왔어요. 그러면은 뭘 쓰겠어요? 금그릇 쓴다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교회에 아주 중요한 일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열 명 있으면 그 중에서 그 일을 누구한테 맡기겠습니까? 교회에서 제일 믿을 만한 사람한테 맡기겠습니까? 아니면 제일 못 믿을 사람한테 맡기겠어요?
믿을 만한 사람.
이게 그 얘기예요, 지금. 금그릇과 은그릇이라는 게 그 뜻이에요. 누구한테 맡기겠냐 이거예요. 가장 믿을 만한 그 사람한테 맡기겠다는 거예요. 제일. 여러분, 그 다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무 그릇과 질그릇. 여러분, 나무 그릇이 좋을까요? 질그릇이 좋을까요?
나무 그릇?
예, 그런 거 없어요. 뭐 나무 그릇이 못 되고 질그릇이 못 됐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 네 종류가 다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 여기서 본인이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거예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도대체 뭘까요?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잘 정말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걸 이해를 못 하시면 자, 처음에는 뭐가 나왔어요?
금그릇,
예, 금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가 나왔습니까?
은그릇,
은 나왔어요. 그 다음에는 뭐가 나왔어요?
나무그릇,
나무가 나왔어요. 그 다음 뭐가 나왔습니까?
질그릇,
질그릇이. 질그릇 뭔지 아시죠? 이게 뭐 그 진흙으로 이렇게 빚어서 만든 그릇. 솔직히 말하면 어디로 가는 게 제일, 어디서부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금이 제일 좋죠.
금그릇,
금, 은, 나무, 어, 질그릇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지 않느냐? 이게 제일 좋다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다. 은이 그 다음 두 번째다 아닙니다. 이게 세 번째다, 이게 네 번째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은 교회도 마찬가지가 되는 거예요. 예를, 예를 들자면 이런 것입니다. 잘생긴 사람이 무슨 뭐가 같아요?
금그릇.
금그릇과 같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그런 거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교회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헌금 많이 나는 사람이 최고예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 오늘 성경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는가를 우리가 분명히 봐야 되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는 뭐라고 되어 있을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십 절 마지막에 어떻게 되어 있어요?
귀하게 쓰는 것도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 이 중에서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 자, 그럼 여러분 금그릇이라고 다 귀하게 쓰여집니까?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금그릇은 무조건 귀하게 쓰여지나요? 아니에요. 그러면 질그릇은 무조건 천하게 쓰여지나요? 아니라는 거예요. 좋은 것이라고 귀하게 쓰여지는 것도 아니고 나쁜 것이라고 천하게 쓰여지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저희 집 보니까 그래. 저희 집에서 제일 귀한 그릇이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매일 먹는 <laughs> 숟가락하고 밥그릇이. 왜? 그, 그게 제일 귀한 거예요. 근데 그거는 뭐 비싸고 좋은 걸까요? 아니에요. 그냥 보통 그, 보통 숟가락, 젓가락, 밥그릇이에요. 그냥, 그냥 파는 겁니다. 하지만 그게 어떤 거예요?
귀한,
제일 귀한 거예요, 그게. 왜? 그걸 매일 먹으니까. 그게 제일 어떤 거예요? 그게 제일 귀한 거예요.
귀한. 아멘.
그게 제일 귀한 겁니다. 우리는 이걸 잘 모르고 어디 나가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뭐 연설을 한다고 우리는 귀한 줄 알아요. 어디 나가서 막 드러낸다고 좋은 줄 압니다. 여러분, 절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의 시점으로 봐야 됩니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시점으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시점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금그릇이라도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낮은 자의 그릇으로 쓰여서 주님 앞에 기쁘게 해드리면 그것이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자기의 일을 다 한 거예요.
아멘.
그게 귀하게 쓰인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질그릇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해야 할 일을 다 하면 어떻게 쓰인 거예요?
귀.
귀하게 쓰인 거예요. 이게 귀하게 쓰인 겁니다.
아멘.
우리는 뭘 특별하게 막 하려고 하지 마세요. 특별한 게 특별한 게 아니에요. 자기의 위치에서 내가 최선을 다하는 것이, 그게 바로 특별한 것입니다.
아멘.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게 바로 그거예요. 요 위, 위로 간다고, 그, 뭐, 이런 데로 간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내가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내가 해야 될 거 내가 다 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귀하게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그것을 알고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성도들은 쓰임 받아야 되는가? 우리가 성도들은 어떻게 쓰임 받아야 되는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외모라든지 뭐 재산이라든지 이런 걸로서 쓰임 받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께서 제일 원하시는 게 뭐냐? 그건 바로 믿음인 거예요.
아멘.
믿음이 있어야 우리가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쓰임 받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제일로 주님 앞에 올바르게 쓰임 받으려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바울이 말했던 지금 이 내용 얘기할 때 여러분, 사람들이 바울 보고 뭐라고 했습니까? 자기 입으로 그러잖아요. 자기는 다른 사람들이 겉으로 보기에 바울은 어떻게 생겼다고요? 보기에는 너무나 볼품없다. 예. 자기 자신이 얘기하고 있어요. 나는 정말로 보기에는 어떻다고요? 너무나 볼품없는 사람이었다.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멘.
중요한 것은 믿음이지 우리가 외모나 뭐 이런 것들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외모로 정말로 멋있던 사람이 구약성경에 왕으로서 누구였어요?
사울.
예, 사울이었잖아요. 사울이 막 보더니 아, 이 사람 왕감이네 딱 할 그 정도였어요. 하지만 뭐가 없었어요? 하나님 앞에 순종이 없었잖아요. 순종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믿음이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정말로 이 믿음이라는 게 사울과 다윗의 그 대조적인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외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속에 있는 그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아멘.
그 믿음으로써 우리가 주님 앞에 이렇게 귀한 그릇으로 쓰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겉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외모로 여러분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이라는 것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다음 마지막으로 오늘 성경 말씀 이십일 절에 정말 핵심적인 내용, 가장 중요한 내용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쓰임 받는가? 바로 이십일 절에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쓰임 받는다는 거예요.
아멘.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 흔히 하곤 합니다. 음, 가장 늦었다고 할 때가 어느 때라고요?
가장 빠를 때.
예, 빠를 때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유, 나는 이제 뭐 포기했어. 여러분, 이런 생각 갖지 마세요. 지금이 뭐 할 때요? 시작할 때예요.
아멘.
지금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 앞에서 뭐 늦었느니 뭐 하느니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돼요. 주님 앞에서 우리가 할 일은 뭐냐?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최선을. 내가 먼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냐? 내가 깨끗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내 깨끗한 모습. 주님 보시기에 아, 그래, 너는 괜찮다. 정말. 정말 너는 너야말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귀한 그릇이다. 이런 말을 우리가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아무리 금그릇이건 뭐 사파이어가 박힌 좋은 그릇이더라도 어떻게 하면 사용하지 않습니까? 더러우면 사용하지 않아요. 반드시 어떻게 합니까? 깨끗이 닦아서 거기다가 밥을 먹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원리가 다 똑같습니다. 우리도 그렇고 하나님도 마찬가지세요. 우리가 더러우면 절대 사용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정말로 주님 앞에 귀한 그릇이 되려면 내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모세 예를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무 화가 나셔가지고 모세한테 말씀하셨잖아요. 야, 내가 다 나머지 다 죽여버리겠다. 그리고 네 아들로 내가 새로운 민족을 다시 만들겠다. 말씀하실 때 모세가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영광 가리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 시키셨지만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하신다고 많은 백성이 다 비웃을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으로 그런 얘기를 한 사람이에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나만 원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모세의 마음을 아신 거예요.
아멘.
그렇게 할 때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를 귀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갈 때 정말로 주님 앞에 귀하게 다 쓰임 받아야 될 줄 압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내가 먼저 깨끗하게 주님 앞에 서서 귀하게 쓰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